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시는데 가슴 지방 이식을 하고 몸무게를 오히려 찌우는 게 더 좋다, 아니면은 그대로 유지하는 게 좋다.
사실 살 찌우는 걸 좋아할 사람은 없잖아요. 그죠? 가슴 때문에 뭐 오 킬로그램를 찌워라 이렇게는 누구도 말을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저희 병원에서 제일 많이 했던 분 육 차까지 F컵. 안녕하세요. Fresh TV 홍닥터 홍정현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뭐죠?
가슴 지방이식입니다.
아, 가슴 지방이식.
가슴 지방이식 환자분들이 요즘도 많이 오나요?
어, 그럼요. 요즘 이제 여름도 다가오고 하니까 정말 내추럴하게 티 안 나게 남한테 이제 남자친구 모르게 이제 이렇게 또 하고 싶은 분들도 오시고, 예전에 하셨던 분들도 입소문 타고 오셔서 병원에 또 가슴 지방 이식은 여전히 꾸준히 있으신 편이긴 한 것 같아요.
보통 어느 부위에서 지방을 뽑아서 가슴 지방이식을 하게 되나요?
가슴 지방 이식은 어느 부분이든지 살이 많은 부분이면 사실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여자분들이 가장 빼고 싶어 하는 부분들은 대체적으로 복부라든지 아니면 허벅지, 뭐 바깥쪽 살이라든지 대부분 복부나 허벅지에서들 많이 하십니다.
근데 마른 체형이신 분들은 지방을 어쨌든 끌어모아서 가슴을 해야 하는데 팔뚝이나 뭐 엉덩이 밑에 살, 또 아니면 다른 부위에서 지방을 뽑아서 하실 수 있을까요?
네. 음. 제가 농담처럼 이제 그렇게 그런 분들이 오시면 하는 얘기가 있는데, 영혼까지 모읍니다, 진짜. 예, 영끌 해가지고 다 모아서 일단 넣기는 하는데, 수술적으로는 좀 힘든 점이 있긴 한데 그래도 너무 간절하시기 때문에 모을 수 있는 지방은 다 모아서 하고는 있죠.
새가슴이나 벌어진 가슴에도 지방이식을 하면 효과가 좋을까요?
지방으로 가슴을 하면서 그 어느 부분에다가 포커스를 좀 더 둬가지고 그쪽에 지방 이식을 많이 해서 가슴 골이 생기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윗가슴이 꺼졌으면 윗가슴 쪽으로 조금 더 포커싱을 해서 볼륨을 좀 채우게끔 할 수는 있는데, 실리콘 보형물처럼 아예 살을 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정도까지의 볼륨감까지는 조금 무리인 것 같고요. 자연스럽게 가슴골이 너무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안쪽으로 좀 모아서 해드릴 수는 있는데, 새 가슴인 경우에는 또 얘기가 좀 틀려지더라고요. 워낙 가슴의 가운데 뼈 있는 부분이 많이 튀어나와 있고 벌어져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벌어져 있는 가슴을 모으는 건 썩 쉽지는 않거든요. 케이스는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상담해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가슴 지방이식하고 살찌면 가슴 부위에도 살이 찔까요?
이것 제가 매일 얘기를 하는 건데, 지방 이식하면 지방이 마치 뭐 필러 녹듯이 혼자서 싹 녹아버리는 게 아니라 세포수가 오십이었다면 그 다음에 오십이 더해져서 백이 되는 거거든요. 없어지는 건 아니고 세포의 크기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이식을 하면 아무래도 그 부분 쪽으로 조금 더 살찌면서 돋보이게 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가슴 지방이식을 하고 몸무게를 오히려 찌우는 게 더 좋다, 아니면은 그대로 유지하는 게 좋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몇 킬로를 좀 찌워야 더 좋을까요?
사실 살찌우는 걸 좋아할 사람은 없잖아요. 그죠? 제가 혹시라도 부분적으로 비만이 있어서 다리만 볼록해가지고 다리를 예쁘게 다듬어 놓고 나머지는 정말 몸매가 군살이 없다 그렇다 그러면은 살찌는다 해도 부담이 별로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가슴 때문에 뭐 오 킬로그램를 찌워라 이렇게는 누구도 말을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진짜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정도만이라도 살짝만 좀 찌워보라 얘기를 하시면 그래도 가슴이나 나머지 생착되는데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유지 아니면 일 킬로그램. 음.
어, 그러면 생착률을 높이는 원장님만의 방법이 있을까요?
그건 비밀이죠. <laughs> 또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하베스트젯이라는 전용 장비를 쓰긴 하지만 대용량 지방 이식을 하기 위해서 빼는 것부터 저는 조금 틀려요. 노하우는 사실 부작용 없이 생착률 좋게끔 하게 하는 것들은 각 원장님마다 각자 특성들이 있겠지만 저도 저만의 노하우가 있기는 합니다.
사람들이 그냥 일반으로 할까 아니면 줄기세포로 할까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데 줄기세포는 되게 고가잖아요. 고가인 줄기세포가 더 효과가 좋은지.
짧게만 얘기를 요약해서 해드리자면, 줄기세포는 사실 생착률이 좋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그거랑은 조금은 맞지는 않는 것 같고, 지방세포로 분화하기 전 단계의 세포를 줄기세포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말하자면 우리가 달걀이 있으면 달걀이 커가지고 닭이 되잖아요. 닭보다 먼저 이 달걀을 생각하면 돼요. 성체 세포들, 이 커 있는 세포들이 먼저 이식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알 같은, 어, 요 아직 다 성체가 되지 않은 요 알들을 이식한 부위에다가 심어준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기간이 지나면 얘들이 부화해서 닭이 되는 것처럼 이 애기 세포들, 이 세포들을 다시 이식을 해줘서 얘들이 기간이 지나면 지방세포로 분화한다는 얘기거든요. <laughs> 신기해요. <laughs> 당장의 생착률이 좋게 하기 위한 줄기세포가 아니라 기간이 지난 다음에 세포수를 늘리기 위한 방법으로 줄기세포를 쓰는 것이고, 줄기세포는 이름도 어렵듯이 장비들도 굉장히 고가의 장비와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하기도 하고 어려운 줄기세포들을 추출해내서 이식을 하기 때문에 향후에 봤을 때는 분명히 효과는 좋은데 당장의 생착률이랑은 연관은 없다. 예, 과학적으로 얘기하자면 이렇습니다.
아, 아, 그럼 혹시 줄기세포 할 때 수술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장비를 돌리는데 시간이 대략 오십 분 정도 걸리고 뭐 준비하고 뭐 하는데 한 시간 정도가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긴 한데, 기존에 수술하면서 거의 동시에 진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통 가슴 지방 이식할 때 한 시간 반 요 정도 좀 소요가 되는데, 빨리빨리 미리 준비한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기존 시간보다는 한 삼십 분 정도는 좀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어, 그러면 가슴 지방 이식은 일 차, 이 차 대부분 이렇게 사람들이 인지하고 있는데 더 많이 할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저희 병원에서 제일 많이 했던 분 육 차까지 F컵, C컵에서.
아, 대박. 어, 그렇게까지 키우는 게 정말 가능한 거네요?
가능하죠. 살만 있으면, 재료만 있으면 계속 넣을 수 있는 거고, 물론 한 번에 F컵을 만들면 좋겠지만 진짜 네 살, 내추럴한 네 살이라고 생각하면서 한 컵 한 컵, 반 컵 한 컵 이렇게 계속 붙여보면서 본인도 만족스러워 하시니까 살만 있으면 어쨌거나 오셔가지고 빼셔서 전신 거의 다 빼다시피 하시면서 가슴에다 다 넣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F컵. 예, 그분이 짱입니다.
오, 그럼 어쨌든 B컵에서 풀씨도 가능하다는 거네요?
그럼요.
음, 혹시 가슴 지방이식 수술이 나이 제한이 있을까요?
나이 제한, 나이로 제한을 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가슴의 상태나 아니면은 지방 자체가 뺄 때, 뺄 지방이 별로 없거나 뭐 이제 이런 컨디션에 따라서인 거지, 나이 때문에 제한 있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가슴 지방이식 수술을 하러 오신 분 중에 제일 최고령이 몇 세 정도 되셨을까요?
네.
몇 살이라고 이제 그렇게까지는 기억이 다 되지는 않는데 육십 대 분은 분명히 계셨어요.
음.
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여자들의 이 미에 대한 욕심은 나이를 능가하는구나. 네, 여러분들 궁금한 거 다 해결되셨나요? 어, 오늘 궁금한 거 가슴 지방 이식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더 궁금하신 점 있고 더 질문하시고 싶은 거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아니면은 저희 병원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홍닥터 이만 안녕!